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윤상 프로입니다. 뭐라고 해야 돼? 유니스윙입니다. 그래. 그냥
<laughs> 그냥 와이프라 해.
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백스윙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또 정확한 순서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저희 와이프를 초청했습니다. <laughs> 한번 해보시죠. 일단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거는 어드레스 한번 해주세요. 여기서 도대체 클럽 헤드가 똑바로 빠져야 되는 건 도대체 뭐냐, 이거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, 이때는 간단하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스틱을 여기 헤드보다 안쪽 저희 몸에 가깝게 이렇게 설치를 한번 해주시고요. 그대로 헤드를 이 스틱 라인 쪽으로 뺐을 때 뒤로 돌아가는 분들이 있을 거고 아니면 너무 스틱에서 멀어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이 빨간색 스틱보다 헤드가 앞에 있게끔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. 힌지 동작으로 전환이 될 때는 이렇게 손목이 젖혀지면서 헤드가 올라오기 시작되는 이 부분에서는 헤드는 이 스틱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해져야 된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힌지를 넣어놨기 때문에 오른팔이 살짝 구부러져 있고, 이 오른팔을 그대로 접어주면서 어깨가 돌았을 때 클럽 헤드가 완전히 우리 몸 뒤로 가서 올바른 백스윙 top이 완성이 되는 건데, 이때는 체중이 이렇게 오른발 뒤쪽으로, 왼발은 왼발 앞쪽으로 체중이 들어오게 돼서 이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체중 이동이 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내리셔도 됩니다.
근데 이때는 이미 어깨가 돌아가기 때문에 스틱보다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.
맞아. 그러니까
어깨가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. 안 그러면 얘만 이렇게 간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?
지금 저희 와이프가 얘기를 한 것처럼 헤드를 옆으로 똑바로 뺀다라고 해서 이렇게 몸을 가만히 두고 takeaway를 하진 않으셔야 돼요. 항상 헤드를 오른쪽으로 똑바로 보낼 때 이렇게 몸이랑 같이 열어주는 느낌으로 takeaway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손목으로 힌지를 젖혀주시면은 샤프트는 지면과 평행해지는 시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대로 백스윙 top 쪽으로 올라갈 때 몸이 쭉 돌아주면서 백스윙 top을 잘 만들어 놨으면은 많은 분들이 자꾸 손이나 클럽 헤드를 이렇게 끌어내리시는데 절대 안 되고요. 그쵸? 체중이 왼발로 옮겨지면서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다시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해졌던 이 시점대로 돌아오게 됩니다. 이때는 골반은 어느 정도 타깃 쪽으로 회전이 되어 있고 상체는 정면을 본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또 많은 분들이 손목을 풀어서 자꾸 hitting을 하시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엎어지는 실수가 나오는 거고요.
골반이 어느 정도 회전된?
손목이 풀리죠? 손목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몸이 한 번 더 돕니다. 그렇죠. 이렇게. 지금 너무 저희 와이프가 잘 표현해 주는데 아주 잘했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자, 다시 top 한번 들어보시고, 결국에는 이 손목을 인위적으로 푸는 동작은 없고 계속 몸이 회전을 하면서 쭉 돌아보세요.
공이 맞을 때까지 손목은 어느 정도 유지가 돼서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많이들 헷갈려 하는 게 자꾸 이렇게 백스윙 top을 들고 오른팔을 펴지 않고 자꾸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로 임팩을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헤드가 많이 열리는 실수를 해요. 손목은 힌지를 유지를 하지만 오른팔은 어느 정도 잘 멋있게 펼쳐지면서 팔로스루 쪽으로 쭉 넘어가야지 이게 큰 아크를 유지를 하면서 몸 회전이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누구한테 배우셨죠?
유준상 프로.
저한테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스윙이 <laughs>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궁금하셨던 거 있으신가요?
일단 이 스틱을 놓고 스틱 방향대로 채를 클럽을 보내라고 하는 게 처음에는 얘를 그냥 정말 이렇게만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얘를 이렇게 자꾸 밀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근데 그게 처음에 좀 습관이 되다 보니까 출발을 이렇게 하는 현상이 나왔던 거지.
팔을 멀리.
그리고 얘를 막 견고하게 펴야 된다, 쭉 뻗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
그치. 내가 정리를 해주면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미 팔이 밑으로 어깨에서 곧게 뻗어져 있잖아. 그럼 이 길이만 유지하면 돼, 몸에 붙어서. 그럼 이게 충분히 긴 스윙 아크가 되는 건데, 이게 지금 우리가 가져야 될 스윙 아크라고 생각을 하고 이 끝만 그냥 그대로 잘 유지가 되면 되는 거야. 그럼 어드레스를 편안하게 한번 해보면은 헤드를 옆으로 쭉 보내보면은 지금 이 길이만 유지가 되면은 스윙 아크가 엄청 큰 거지. 멀리 뻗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는 거지. 이렇게 되면은 팔이 몸에서 다 분리가 된다.
그치, 그럼 이렇게 기린처럼 이렇게 되거나, 그러니까 시작 지점에서 바로 뒤로 빠지는 경우나 아크를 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벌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스틱을 둔 것 같은데 나는 너무 그거를 오해를 해서 그냥 선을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.
그치, 그렇게. 맞아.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한 거지. 그치. 그치.
선을 따라서 올라가야 된다.
이렇게. 멀리 뻗는 거랑 이제 뻗어져 있는 아크를 유지하는 거랑 확실하게 구분을 해야 되는 거지.
힌지를 잡기 전에는
테이크를 했을 때 헤드를 오른쪽으로 빼면은 이 길이만 잘 유지를 하고 스윙 아크 유지하고 헤드가 올라가면 되는 거지. 그렇지, 이렇게. 겨드랑이 잘 붙어 있는 상태에서 몸이 돌면은 공이 잘 맞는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백스윙 기초 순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고,
테이크백. 이것도 궁금한 게 있어. 이거 꺾는 거랑.
아, 근데 그건 나중에. 그건 나중에. 너무 이렇게 하면 너무 장황해질 것 같아. 오늘은 간단하게 스윙의 순서, 백스윙의 순서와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고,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